당근카에 아주 멋진 차량이 들어왔습니다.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십삼 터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차량이고요. 원색은 은색인데 자, 흰색으로 도장을 했고요. 겉에만 칠한 게 아니라 안쪽까지 전부 다 칠했기 때문에 요 칠 비용만 해도 수백만 원 들어갔을 거예요. 자, 요 차 삼십삼 터보 삼천삼백 씨씨 터보 모델이고요. 자, 이십육만, 아, 이십칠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. 작년에 이십육만 킬로대 우리 구독자분께 팔았었는데요. 잘 타시다가 또 다른 차로 바꿔 가셨습니다. 자, 십육 년식 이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. 입고해서 제가 라지에이터 교체했고요. 예, 교체하면서 냉각수도 교체했고요. 활대 부싱 교체했고요. 자, 맵 센서까지 제가 수리를 다 해놨습니다. 자, 위쪽에 썬루프 있고요. 자, 십육 년식 이십칠만 킬로 주행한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십삼 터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, 판매하는 금액은 천이백구십구만 원이고요. 자, 우리 구독자분께 드리는 금액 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.